여인을 침범한 존재가 역신이야. 열병신. 열병신이 아니라 하지혜의 국어산책. 자, 처용입니다. 우리가 처용무라고 해서 민속춤이 있어요. 그 민속춤을 출 때 이게 처용의 탈인데요. 이 처용 탈을 쓰고 처용무를 춘다고 해요. 자, 처용가의 처용은 사람 이름이에요. 사람 이름인데 동해 용왕의 아들이라는 설화가 같이 들어가요. 이게 약간 외모가 좀 다르지 않았나, 서역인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배경설화에 여러 가지로 좀 전해져 내려옵니다. 자, 처용이는 동해 용왕의 아들로 배경설화를 보면 헌강왕 때 동해 용왕이 아들을 이제 헌강왕한테 이제 보냈대요. 그래서 왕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사람한테, 처용이라는 사람한테 너무너무 예쁜 여자를 부인으로 준 거야. 절세 미녀를 준 거지. 만족해가지고 처용이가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세상에 가랑이가 넷이여라. 가랑이가 다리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다리가 네 개다라고 하는 건 결국 사람이 두 사람이에요. 그죠? 아, 밤 늦게 나갔다가 놀다 들어왔는데 마누라 다리 두 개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세상에 털이 북실북실한 남자 다리 같이 있네. 엄청 놀래죠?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떻게 해요? 보통 못 참아요. 그죠? 어떻게 참아 이걸. 가만 안 있지. 근데 여기서 처용이가 되게 놀라운 행동을 하죠. 본래 내 것이었지만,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야? 내 아내, 나의 아내였지만 아자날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요. 그러니까 마지막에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요. 그냥 어떡하겠는가. 근데 이게 체념으로 볼 수도 있지만 이게 배경설화와 같이 보잖아요. 사실 이 여인에게 침범한, 같이 누워있던 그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역신이었대요. 역신. 역신이라는 게 뭐냐? 귀신이지, 한마디로. 그지? 옛날에는 전염병 같은 게 다 어떤 귀신의 조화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. 지금은 균의 퍼트림이잖아. 그지? 바이러스 막 이런 건데 옛날에는 그게 다 어떤 귀신의 조화다 이렇게 여겼거든요. 그래서 여인을 침범한 존재가 역신이야. 열병신. 열병신이 아니라 열병을 옮기는 신이란 뜻이에요. 열병신. 그래서 이 역신이 침범을 했는데 처용이가 빼앗긴 걸 어찌하겠는가. 근데 이게 어쩌겠어 이게 아니라 어찌하겠는가 이거거든. 차이 좀 아시겠어요? 그냥 체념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원래 내 것이었지만, 내 아내였지만 저 사람이 변심한 것을 존중하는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 관용을 베푼 거예요. 이러기 쉽지 않은데, 그죠? 이게 중요합니다. 관용을 베풀어서 역신이 감동을 한 거야. 아니 이런 멋진 남자가, 아니 이런 사람이 없는데 이런 멋진, 당신 정말 멋져요. 열병신이 아니라 앞으로 처용의 얼굴을 그림으로 그려서 벽에 떡 하고 이렇게 붙여놓잖아? 그러면 자기가 들어오지 않겠다고 했어. 무릎 꿇고. 그래서 어떤 열병이 돈다거나 이런 상황에서 민속춤을 출 때 이렇게 처용탈을 쓰고 추면 귀신을 쫓는 거야. 귀신을 쫓는 걸 뭐라고 하냐면 축사라고 합니다. 축사. 자, 축사, 벽사진경. 귀신 쫓는 거, 벽사진경의 성격을 띤 주술적인 노래예요. 관용을 베풀어서 나가게 하는 주술성을 지녔죠. 우리 고대가요에서 주술성을 지녔던 노래가 있었어요. 주술성을 지녔던 노래가 어떤 게 있었죠? 구지가가 있었다? 근데 그 구지가는 관용이 아니라 위협을 통해서 주술성을 획득하는 노래였어요. 근데 지금 이 작품은 위협이 아니라 관용을 베풀어서 주술성을 획득하는 노래입니다. 자, 다시 서울 밝은 달에 밤 늦도록 놀며 지내다가 들어와 자리를 보니 가랑이가 넷이로구나 라고 확인을 한 거야. 둘은 내 것이었지만 둘은 누구의 것인고? 의문. 자, 여기까지 한번 갈라볼까요? 1행부터 어디까지예요? 6행까지. 둘은 누구의 것인고? 여섯 번째까지, 여기까지. 자, 마지막 두 행에 바로 관용, 주술성 이게 왜 나오는 거야? 본디 내 것이었지만 빼앗긴 걸 어찌하겠는가 하면서 관용을 베풀어서 주술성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 노래는 축사의 노래, 아내를 범한 역신을 감복시켜서 쫓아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구지가, 해가 여기서 연결되는 그 주술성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고려가요에 또 처용가라는 작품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향가잖아, 그지? 향가인데 또다시 이제 처용가라는 고려가요. 이건 이제 고려시대에 지어진 고려가요 처용가가 이어져요. 향가 처용가는 몇 줄짜리예요? 8구체 향가죠. 8구체 향가니까 8줄짜리예요. 근데 이 처용가는요, 엄청 길어요. 엄청 길고 맨 마지막에 요 처용가랑 같은 게 나와요. 요 처용가랑 같은 게 아까 좀 전에 선생님이 1구부터 여섯 번째까지 2구 여기가 뭐였어? 빼앗긴 걸 어찌하겠는가 체념, 관용을 베푸는 부분이었지. 그래, 요거 빼고 여기 1부터 6까지가 요 끝부분에 나와요. 엄청 길고요. 여기에 똑같은 구절이 딱 나오고 중요한 건 맨 마지막 요 부분이 여기하고 달라요. 뭐라고 하냐면 거의 막 죽여버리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나와. 분노를 직접적으로 표출해요. 그러니까 여기는 관용을 베풀어서 주술성을 획득하죠. 그럼 생각해봐. 주술성이 어떤 게 더 강할까? 막 봐주면서 이렇게 빼앗긴 걸 어찌하겠는가 이렇게 포용하는 게 주술성이 강해? 아니면 꺼져! 이렇게 강하게 막 이렇게 하는 게 주술성이 강해? 이렇게 강하게 하는 게 훨씬 쫓는데, 귀신을 쫓는 데 있어서 더 강력하게 작용을 하겠죠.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분노가 직접적으로 표출되는 이 부분이 주술성을 강화하는 부분이야.
향가 처용가에 비하여 고려가요 처용가는 굉장히 장문이에요. 굉장히 길어요. 그 중에 맨 끝부분에 6줄이 일치해요. 마지막 2줄의 내용이 향가 처용가는 관용을 베풀어 주술성을 획득하는 거, 고려가요 처용가는 분노를 직접적으로 표출하여서 좀 더 주술성을 강화시킨다. 주술성이 강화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려가요 처용가 같은 경우에는 서사가 나오고 두 번째 단락에서는 처용의 위압적인 묘수를 묘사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처용의 가면을 제작하는 과정이 나와요. 우리 처용 가면 중요하다 그랬잖아. 처용 가면을 떡 붙여놔야 이게 주술적인 의미가 역신을 쫓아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처용 가면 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. 그게 길게 나와요. 처용 가면 제작하는 셋째 단락과 그 역신에 대한 처용의 위엄, 위험스러운 어떤 모습, 처용의 위엄과 어떤 역신을 물리치고 접근을 방지하고자 하는 그런 부분이 나오는 것이 바로 넷째 단락이에요. 축사를 하는 바로 그 부분이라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더 분노가 직접적으로 표출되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